자, 녹화 시작. 어, 녹화 시작 어떻게 알아? 녹화 시작 왜 이렇게 잘 알아? 브금만 틀어도 녹화 시작인 걸 아네. 이거를 내가 그냥 글로 남길까 했는데, 어, 글로 남기는 것보다 말하는 게 좀 빠르, 빠르고 의사 전달이 편할 것 같아서, 저 일단 허리 검사 끝났습니다. 허리 검사 끝났고, 지금 방송 중에도 이렇게 보호대 이렇게 차고, 보호대 보이나?
한승수 에이티에스에스님 thank you.
보호대 이렇게 차고 방송하고 있는데요. 걱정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영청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 걱정과 응원에 힘입어 일단 검사는 끝났고요.
브이투 마루로님 땡큐.
일단 당장 결과가 나온 거는, 어, 디스크가 신경을 많이 누르고 있어서, 어, 일단은 젊은 나이라서, 나이가 젊기 때문에, 또 나이가 젊다 그러면 또 채팅창에다 또 뭐 댓글에다가 뭐 연기, 영길이 형 육십 살이면 젊은 거 아닌데 뭐 이런 소리 할 텐데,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요.
케이오엠 시즈님 thank you.
속상하니까. 나이가 젊기 때문에 아직은 수술은 피하, 피하자고, 어, 선수, 그, 의사 선생님이 아직은 수술은 피하자고, 어, 수술은 좀 피하자고 마-, 의견이 있으셔서 일단 통증을 가라앉히기 위해, 어, 일단 통증을 가라앉히기 위해 시, 주사치료, 주사치료를 먼저 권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 이십구, 삼십 날, 이십구, 삼십 날, 이십구, 삼십 날 이, 이틀 일 박 이 일 입원을 해서 주사 치료를 받고 나서 바로 퇴원합니다. 바로 퇴원하고 그 다음에 경과를 좀 지켜보다가 약 먹으면서 경과를, 경과를 좀 지켜보다가, 주사가 허리에다 직접 맞는 주사라서 좀 걱정이 되네요. 옛날에 시술할 때도 되게 아팠는데, 아무튼 그걸 맞고 경과를 좀 보다가 정말 도저히, 도저히 통증이 가라앉지 않고 걷는 게 계속 이렇게 불편하다. 제가 지금 걷는 게 되게 불편해요. 어, 걷는 게 계속 이 상태로 불편함이 유지가 된다면 다시, 다시 대학병원에서 엠알아이를 좀 찍어보고 그 다음 다시 결정하자고 하시네요. 의사 선생님이. 아무튼 지금의 결과, 지금까지의 결과는 이렇게 나왔고요. 몇 주 동안 이렇게 검사를 힘들게 바-, 왔다 갔다 하면서 받은 결과는 이렇게 나왔고요. 아무튼 이 결과를 빨리, 어, 우리 시청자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목요일, 지금 목요일 방송 중인데 이십오일 목요일 방송 중인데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목, 금, 토는 방송을 진행합니다. 야구 경기가 토요일 빼고 내일도 없기 때문에 방송 되도록이면 좀 일찍 시작할 예정이고요. 방송 많이들 놀러 오시고, 그 다음에 토요일에는 야구 경기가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고, 그리고 일요일부터 화요일까지는 쉴 생각이에요.
원영아 하트 하트님 땡큐.
일요일은 또 다음날 입원을 해야 할 채비도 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보시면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은 방송을 진행하고 이십팔, 이십구, 삼십은 방송을 쉬어야 할 예정입니다.
조승 예 단디헤라님 thank you.
오케이. 녹화는 여기까지. 참고하세요, 여러분. 많이들 놀러오세요.